자, 등 뒤로 손 바꾸기 삼 번 되겠습니다. 삼 번. 자, 이런 영상은 아, 디브이디도 있고 이런 식으로 씁니다. 그래서 돈을 주시면 입금하면 핸드폰으로 쏴드리겠습니다. 삼 번 되겠습니다. 삼 번은 이 상태에서 여자가 지나가면 손을 잡고 이렇게 가운데 씁니다. 그래서 오른발이, 오른발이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바꿔. 이때는 남성, 아, 손이 여성 이렇게 앞에. 특히 파트너일 경우는 요거 필수입니다. 파트너한테 이렇게 안 해주면 바로 뒷발치기 됩니다. 그래서 넣어줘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삼 번을 연속으로 보시면, 아, 카운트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카운트. 그래서 나가서 이렇게 섹시하게 그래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만약에 이거를 이 상태에서 뭐 똑같이 하고 싶다. 이 상태에서. 자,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. 어떻게 그림이 나오나. 자, 여자가 지나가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. 그래서 사교 댄스는 생각의 힘도 키웁니다. 그래서 제 기술은 보시면 많은 응용이 됩니다. 그러나 등 뒤로 손 바꾸기 정석은 이 상태에서 오는 거 바꿔잡고 이게 포인트가 되겠죠. 자, 좀 전에 말했지만 이 상태에서는 여성을 어, 보내면서 왼손 잡고 이렇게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역시 손 바꿔가면서 이런 것도 되겠죠. 자, 이와 마찬가지로 등 뒤로 손 바꾸기 기술이 계속 나옵니다. 감사합니다.